바로 간다!
<laughs>
준비됐나, 거니?
가보자.
갑자기? 내일 쉰다고, 거니?
어.
음, 아, 그러면은, 아, 내일 가야겠네. 내일 던파 필요 다 쓰고 가야겠다.
왜 와서 놀다가. 아, 던파를 왜 하는 거야?
아니, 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던파 하니까 싹, 싹 마음 나아지더라고. 그래서 어제 삼십만 원 질렀어.
에라이. 미친 새끼.
레어 아바타 바로 사버렸어. 재밌더라. 나 혼자 하니까 재밌어. 고통 주는 사람이 없잖아, 일단. 아, 제주도 언제 가는데, 씨.
뭘, 뭘 언제 갈래?
언제 갈까? 빨리 와, 가야지.
가야지.
믿어도 되지?
믿어도 되지.
오케이.
방송은 언제 키냐고.
방송 내일부터 켜야지. 다음 주부터 켜야지.
오케이.
일단 녹화만 해놔야 돼. 영업은 다음 주부터 뛰어야지.
<laughs>
영업 뛰어야 된단 말이야. 요즘 근데 롤큐 존나 안 잡히던데? 왜 그러지? 티 어디냐, 건이 이거?
아, 그래? 골딜. 에메랄 높아, 근데 이거.
나쁘지 않아.
아닌가? 아프리카 티비 M.
가보자!
케인? <clears throat> 케인 존나 센데?
케인 잡밥이지. 아, 잡밥이야.
센데?
근데 변신하면 세긴 해. 루시안 미드인가 보다. 카타 변하고 루시안 쳐하네.
앙코시님 반가워요.
어, 미드 지교 쇼메이커인데?
정글은 <laughs>
좆됐다.
아, 전 정글 안 한지 오래됐는데?
아니야, 할 수 있어. 롤을 한지 오래됐다며.
아니, 엊그, 엊그제 한 판 했어.
한판 했어? 아직 죽지 않았겠지. 그 근본이란 게 있잖아.
그치?
아, 믿고 있어?
스킨이 없어가지고 전 진짜 어떡하지? 한 사야 되냐?
아니, 아이, 그거 키워, 스킨 많은 거.
<clears throat> 아, 이것도 일단 플랜은 올려놔야지.
아, 일단, <laughs> 다사가 아니라 이제 플랫까지 올려놓는 거야?
어, 일단은 가야지.
응, 일단 가야 돼.
<clears throat>
몇 점이냐는데, 그거?
이거?
어.
오십 몇 점일걸?
한, 여섯 판 이기면 되겠네. 어, 뭐 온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야?
일단 와드하고. 빠졌나? 아직 안 빠,
여기 아직 있어, 여기.
빠졌나?
아, 와드 쓰기 싫은데?
총과 칼은 마치 사막과 낙타 같은 단짝이지.
일단 얘 안에 없는 것 같은데? 어, 여기 와드 박혔다.
역buff 할 걸 그랬나, 그냥?
늦게 오진 않겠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또 없거든?
여기 와드 되냐?
안에는 없는 것 같아. 나 여기, 나 레드 내 와드야.
아, 그래?
어, 이거 내 와드야.
쉣, 이거 좀 안 좋은데?
그러니까 저기 있을 수도 있는데, 근데.
잊고 싶은 과거?
어, 없긴 없다.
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.
끝에 붙어있나? 없어, 없어. 없는데? 일단 없긴 해. 근데 판테온 Q 조심해야겠다.
난 사막을 이겨낸 장미다. 십일월 가격만 맞으면 뭐든 하겠다고 했지.
안 오네? 판테온 어디 갔지? 어, 얘네 근데 그건가?
얼마나 되지?
섬레드, 어, 칼날부리 시작 같은데?
예정구 시작할 수...
이거 케인이라서?
인생 뭐 없어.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뭔가? 느낌에? 뭔가 꺼름직한데? 진짜 노트 좀 이- 약간 이상한데?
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?
노틸 쫄면 안 되는데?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노틸이 쫄면 힘든데. 지금 삼 렙 빼하는 건가?
부츠가 영 심심한데 빨간색으로
삼 렙도 나쁘지 않지.
아니.
오, 노틸러스 심상치 않은데 이거?
숨어보시지! 내 한계를 시험하겠다고? 감히?
어, 이거 빨리 와주지, 애들이.
미드가 죽어.
지금 내가 인간으로 보여? 물러서시.
쌍빠이게 다 날라갔네.
이거 위에 봐줘, 이거.
먼지로 돌려보내지. 뜸들이지 마. 더는 못 기다려.
십일호 노플.
게임 윗동산.
오케이, 오케이. 어? 근데 판테온 블루 쪽에서 나왔는데?
기념 문신이라도 새겨야겠어.
먹고 돌아온 건가? 쉐.
피난. 그 꼬리표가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.
듣기 듣기. 잡았지? Nice nice. Blue 없겠다 이제. 아니, 타이밍 좀 거시기 하네.
어.
블루 블루 없겠다.
아니, 이게,
어, 존나 계속 꼬이네.
음, 정말 계속 꼬이고 있어, 이거.
음, 버프 시간대.
다리우스 웨인.
아, 아니다. 물로 안 달았다, 아직 쟤.
그게 누구든 난 내가 알아서.
안 나왔으면 다행이다.
방금, 다행이다. 잡았어. 저 뻔한 거 있는데?
오, nice. Top double kill 보여주나? 나이스! 나르가 캐리하네 이건.
아, 이거, top이 테린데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와, 이거 평타가 막히네.
그래, 사격 연습용인가?
케인 아랫동산 탈 거야?
응. 이거 하나만 더 먹고. 저걸만 먹고. 맞아요.
Top 또 잡았네.
나이스. 잘하, 나르가 잘하는데?
타이 살아있.
살아있네.
물러서실까?
상태가 안 보이네.
어? 총으로 신나게 쏴보자. 이제 운명을 피해 다닐 필요 없겠네.
요즘 손님은 녹서스에게 타격이야.
적을 처치.
나이스. 아, 게임 갔다 근데 이거. 호텔 나오겠네. 이 렙, 아, 일 렙 차구나. 어, 아트 뭐가 있네? 스캐비스콘. 잡았어. 한 뒤에 케이크까지 있네?
부모님은 늘
살짝 여기서 갈 수도 있겠는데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라인 빨리 밀어줘.
나 갈게, 나 갈게, 나 갈게. 천천히 가는 중. 캥?
어, 뭐야? 어, 이게 왜 끌려? 나이스, 다 잡아라, 이거. 아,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.
아이고, 미드 아, 살았네. 그래서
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.
게임 이쪽인 거 봤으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애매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심하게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빨리 가볼게. 최대한 빨리 가고 있긴 한데.
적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다들 내 무기를 궁금해하던데 오른손엔 불꽃, 왼손엔 가시, 등 뒤엔 정복.
어딘가 보네. 여기가 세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거 죽네? 아, 못 잡냐? 나이스.
피흡! 까베.
<laughs> 까비. 아, 아깝다. <clears throat>
오, 세긴 센데 아칼리가 궁이 있네.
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
뒤에 바텀.
이거나 먹어라!
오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뒤에 케인?
아, 이거 살려줄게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내 시간은 소중해.
마무리.
좀 지저분해도
아주 좋고.
부츠가 영 심심한데 빨간색으로 물들여볼까?
근데 미친 거. 케인이 있긴 있다. 맞아?
어, 이거 안 죽었네, 시드. 너무 아쉽다. 보여줘! 까베. 딱 치명타 떴으면 해볼만 했는데.
이거? 나쁘지 않지. 아, 그게 더 좋긴 해. 표적을 맞추면 하나는 충분해. 노력은 인정해주지.
적을 처치.
에이씨. 바론 갈까 그냥?
별 될거 없는데.
바론 가는 게 나을.
음.
스마가 없긴 한데. 금방 먹겠지?
그만 먹지 않을까? 안 올 것 같은데, 지금. 위에 솔방울도 없고. 그렇게 빠르진 않네.
써보실?
아씨, 나를 못 먹었구나. 살아줘. 점프가 없나 보다.
저걸 텔 탄.
살았네? 까비. 안 맞네.
돈으로는 총이나 좀
땀네, 씨.
명성을 살 수 있다.
뒤에 케인, 뒤에 케인.
놀아볼까? <laughs> 죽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?
지지.
완벽해.
치.
나봉.
따봉.
더 밀 수 있나?
앙코시님 반가워요.
더 밀진 못할 것 같은데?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. 아니, 뭐 또 해도 되긴 하니까 어차피 나로 궁 있지 않나? 분노가 끝나가.
상대 레드 먹어라.
아, 녹아버렸다. 뺄걸 그냥. 빼는 게 맞긴 했는데. 근데 나쁘지 않네? 오히려 좋아. 보여주나 핵창? 거의 잘 가고. <laughs> 사나 이거 사나? 까비.
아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 죽을 것 같아.
아, 미안해.
다이! 아, 살았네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! 끌어들임. 이걸 사네. 이야, 준야까지.
엄마한테
<laughs> 따봉. 싹 농락의 끝이었네.
화난 엄마란.
학살 중입니다.
아트님 두피 괜찮? 뜨거울 것 같아.
<laughs>
개빡치겠다. 멀쩡 확인. 레베.
나이스. 좋다.